그리고 지금 다니는 게 얘가 그냥 뭐 무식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겹치는 이게 아니고 하나의 포인트를 얘는 다 포인트로 계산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GPS 내비게이션이 된다는 게 그런 역할이거든요. 포인트 포인트를 계산해서 누적 포인트가 있고, 예를 들어 어느 날은 요 앞에는 잘 잘렸는데 저 뒤에가 안 잘려있다 그러면은 요 중간에서 멈춰가지고 자기가 안 자른 데 생각하고 그쪽으로 이동해서 자를 때도 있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집안에는 실내에 있으니까 거기는 도망갈 공간이 없잖아요. 근데 얘는 어쨌든 간에 자기 범위, 거기다 야외다 보니까 라인을 설치하는 게 야외다 보니까 누군가 가지고 도망갔을 때 문제가 생기는 거, 그런 게 이제 얘는 다 연동이 돼 있고, 거기다 이제 GPS로 해가지고 아예 위치 추적까지 들어가는 거니까 그런 게 최고의 장점이죠. 어떻게 보면.
골 때린다. 누가 모르고 훔쳐갔다간 지랄 나겠는데 이거.
찾아 들어가요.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오토마를 일부러 얘네가 진짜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그거 보려고 오토마를 일부러 작동을 해놓고 제 차에다 실어놓고 한번 그 거래처 출장을 지방 좀 많이 다니거든요. 쭉 한번 갔다 왔는데 그 라인이 그대로 이렇게 다 나와요. 지도에. 어디를 어떻게 돌아다녔다.